여러분, 우리도 집 살 수 있습니다. 합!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지금 부동산 시장이 조금 어, 혼란스럽죠? 이제 좋은 쪽으로 생각이 될 것 같은데, 대출 규제 완화가 촉각을 세우고 있다. DSR 총량관리 손봐야 된다. 그래서 오늘 한번 요거 내용을 볼게요. 자, 엘티브이만 높이면 당연히 고소득자가 혜택을 보겠죠. 국가 위기 차원에서 관리가 필요하다 하는 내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최근 몇 년간 부동산 안정, 가계대출 관리 등의 명분으로 대출문이 좁아졌었죠. 문재인 정부 때. 새 정부 출범으로 다시 넓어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자, 국민의힘 대선 공약에는 일단 청년 무주택 등 일부 계층에 대해서 엘티브이를 상향 조정하기로 했죠. 근데 요게 이행 과정에서 실효성과 형평성을 확보하려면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그 DSR 또는 전체 가계대출 총량 관리 체계도 손볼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그것 때문에 막았으니까요. 그래서 은행권은 그 예대 마진 공시 관리 공약에 대해서는 소비자 보호 차원에서 필요한 면이 있지만 지나치게 세부적인 공개와 시정을 강요하는 것은 정부의 인위적인 시장 개입이라고도 우려했어요. 청년 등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공약, 행정지도만 바뀌면 가능, 주택 매수 기회 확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정상화 정책의 하나로 엘티브이 상한을 팔십 퍼센트 높여서 청년 신혼부부 등에 대해 내 집 마련을 하겠다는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첫 주택 구매가 아니더라도 엘티브이 상한을 지역과 관계없이 칠십 퍼센트로 단일화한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엘티브이가, 어, 지역에 따라 주택 가격에 따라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고 수도권 규제 지역 등에서는 대부분 사십 퍼센트를 넘기 어렵다는 사실을 고려하면 다음에 전반, 전반적으로 엘티브이 높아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근데 이 법과 제도상, 제도상 제약은 많지 않다는 게 은행권의 시각이에요. 그래서 엘티브이는 주택담보대출에 관한 리스크관리 세부 기준에 따라 산출되는 거라서 그 지금 주택담보대출 과정에서 금융감독원이 행정지도 등으로 정한 지역 조건별 엘티브이 이내에서 범위 대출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 유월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시행 이전에는 전 지역에 공통으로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 적용됐기 때문에 복원이 어려운 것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신혼부부, 청년, 무주택자들의 최초 주택 구입 지원 목적으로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부분도 행정지도 내용 중 지역 조건별 세부사항에 대한 재검토만 이루어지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무리가 아니란 얘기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엘티브이 적용으로 지금까지 자금 여력이 부족한 주택 매수 대기자는 구입 기회조차 박탈당했지만 엘티브이를 올린다면은 부족한 자금을 대출로 채워서 매수 기회가 늘어날 것이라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자, 근데 DSR, 근거 법령 없는 총량 관리도 풀어야 된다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대출 문턱을 낮추자는 취지라면 DSR 규제라든지 은행별 오 퍼센트 안팎의 가계대출 증가의 규제를 그대로 둔 채 엘티브이를 조정하는 것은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손봐야 된다는 게 내용입니다. 자, 현행별, 지금 현행 DSR 규제에서는, 어, 엘티브이 완화에 따른 대출 한도 초과, 어, 증액 효과에 고소득자가 집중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분모가 높아지니까. 여기가 소득이고요. 여기가 부채라고 할게요. 부채. 곱하기 백 퍼센트 해서 지금 사십 퍼센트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 소득이 만약에 일억이야. 일억이면은 일억에 사십 퍼센트는 사천만 원까지 일 년에 원리금을 내도 되니까 연봉이 오천만 원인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대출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볼게요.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높아질 경우 시세 구억 원 아파트를 살 때 오천만 원 연소득자의 대출 한도는 삼억 육천에서 삼억 칠천삼백만 원으로 천삼백이 늘어나요. 근데 연봉이 일억 원 사람인 경우 삼억 육천에서 육억 삼천으로 삼억 원이 늘어나는 거죠. 거의 지금 몇 배가 늘어났습니까? 열 배가 늘어났네요. 그쵸? 그래서, 어, 지금 이 소득자의 그 고소득자는 디에스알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택 대출금을 넓혀주려면 DSR 조정도 함께 추진돼야 된다. 이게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중은행 관계자는 주택 실수요자 엘티브이 상향뿐 아니라 정책 수혜 대상자의 DSR, 요거를 수혜를 받는 사람들의 DSR, 디티아이도 같이 완화돼야 정책 효과가 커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 금융당국의 개인별 디에스알을 도입하면서 강조한 채무 상환 능력에 따른 대출 한도 설정이라는 목표는 일정 부분 훼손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같은 맥락에서 금융당국의 대출 총량 관리를 없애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자, 다른 은행 관계자는 대출 총량 관리의 경우에는 근거 법령이 없고 권고 차원의 제도이기 때문에 바로 철폐될 수 있다며 총량 관리는 당국이 금융사의 자발적 협조를 구하는 형태인 만큼 연간 대출 총량 관리, 자, 이천이십이 년 가, 가계대출 평균 증가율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인데 구두 지시만으로 해도 해제가 가능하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위기 차원에서 가계대출을 관리해야 되는 말도 있고 부분적 완화가 바람직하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반대로 아직 가계대출 규제를 전면적으로 풀어주기에는 금융위험이 여전히 크다는 우려도 있어요. 지금 금리 오르는데 이렇게 가계대출 늘어나다가 나라 망하는 거 아니냐, 네? 아이엠에프 터지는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계대출 등 신용위험 급증은 거시건전성 악화로 이어질 수 있고 미국의 금리 인상까지 압박한 상황에서 변동금리 대출 비중이 큰 국내 금융시장 특성상 이자 비용 등이 국가 차원의 리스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가계부채 관리 필요성 여전히 크다. 실제 혜택이 필요한 대상 위주로 해야 된다라는 내용도 있어요. 저도 이 부분은 당연히 공감합니다. 나라의 빚이 너무 많으면 국가 신용도가 떨어질 수 있죠. 그래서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공약에 대해서도 향후 부실 발생 시 담보자산인 주택의 매각 가율, 경매 비용, 주택가격 하락 등을 고려해서 칠십 퍼센트로 팔십 퍼센트 수준은 은행 입장에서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내용을 볼게요.
예대 마진, 지금도 분기 보고서 등에 공시를 하고 있다. 적정성 판단 기준이 있는지 의문이다. 고요. 소비자가 주목하는 또 다른 금융공약은 예대금리차와 관련한 공시제도 도입과 가산금리 적절성 검토, 담합 요소 점검이에요. 이거 가산금리 적절하게 된 거냐, 예대금리차 맞는 거냐 한 거를 공시제도 도입을 통해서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대출금리가 예금금리보다 더 빨리 올라요. 대출금리가 더 높죠? 예금금리보다. 소비자 부담이 커지고 금융회사 이익은 지나치게 늘어나는 현상을 막겠다는 취지예요. 우선 예대마대 공시 아, 제도의 경우에 아직 공시 범위 등이 구체적으로 언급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은행권도 대비하기에는 좀 난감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행들은 지금도 달마다 은행연합회 홈페이지를 통해 해당 월에 신규 취급된 가계기업대출의 신용등급별 평균금리를 기준금리, 가산금리, 조정금리를 분해해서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원화 예대금리 차도은행 그리고 분기 경영 보고서에서 명목상 순이자 마진, 그리고 원화 대출 채권 평균 이자율, 원화 예수금 평균 이자율 등 수익성 지표 함께 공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솔직히 지금, 어, 폭넓게 공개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 어, 아직까지 저도 뭐 이 부분 저한테 와닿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어, 대출금리 오르는 속도는 빠른데 예대 예금금리, 그래서 대출 오르는 속도는 조금 느리지 않나라는 생각은 조금 들긴 하네요. 제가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